안녕하세요. 광주FC 6번 중앙수비를 맡고 있는 안영규입니다. 일단 좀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또한 저희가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랑 같이 좀 더 끈끈하고 좀 단단해져서 안 좋았던 이 분위기를 조금 좋은 분위기로 바꿀 수 있도록 저부터 조금 더 이 상황을 극복해내려고 더 많은 노력을 함으로써 선수들한테 그런 마음들을 좀 전달을 시켜서 같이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같은 주장단을 하고 있는 민기라든지 희균이 같이 조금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많이 물어보고 또 같이 얘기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모든 팀원들이 지금 경기에 들어가는, 일단 먼저 선발로 나가는 11명 선수, 아니면 또 경기를 같이 준비하는 선수, 그리고 경기를 가지 않고 또 남아서 응원을 해주는 선수들, 모든 저희 팀원들이 하나가 되고 또 한 곳을 또 같이 바라보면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한 팀으로 움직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그걸 선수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
잘 쉬고 와.
잘 쉬고 와. 쉬고 와. 수고했어.
잘 쉰다라는 말 속에는 몸 관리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. 먹는 것도 잘 먹고 경기를 하고 좀 힘들고 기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양 보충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잘 하고 또 잠도 잘 자고 좀 안 좋았었던 그런 기분들도 좀 풀 수 있는 그런 생활도 좀 하면서 조금 뭐 바람도 쐬고 이러면서 조금 모든 걸 좀 정리하고 이렇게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다시 들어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개인적으로 조금 몸에 좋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고, 운동에 있어서 조금 불필요한 것들은 최대한 안 하려고 많이 하는 게 그게 가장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부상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이렇게 조금 자기 몸이 안 좋을 때 좀 더 이 자기 몸에 투자를 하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, 지도자분들이 하는 원하는 방향을 조금 잘 캐치를 하고 잘 따라가려고 하는 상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선수들이 자기 몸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폼을 찾는 선수들이죠. 잠깐만요.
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.
바로 레드카드가 나오는군요.
레드카드예요. 안영규에게 퇴장 명령이 바로 떨어졌는데 이 상황 다시 한번 좀 볼게요.
제 개인적으로는 좀 억울하기도 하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팀을 더 생각을 했었죠. 그래서 팀원들한테 조금 미안했고 또 그때 당시에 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좀 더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퇴장당함으로써 팀의 분위기를 좀 더 한풀 꺾지 않았나, 더 따라갈 수 있는 분위기를 제가 좀 멈춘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팀원들한테 좀 많이 미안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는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는 시즌이라고 조금 생각이 들고 또 개인적으로 좀 제 자신한테 좀 화가 좀 많이 나는 그런 시즌이지 않나. 주장을 맡고 있으면서 팀에 힘이 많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 조금 화가 많이 나는 것 같고, 또 부상도 계속 지금 팀에 힘을 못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부분이 되게 아쉬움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는. 지금 순위가 밑에 팀들이랑 같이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있긴 하지만 잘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수들도 더 잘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. 지금 선수들이 졌다고 해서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니고 또 선수들 개인적으로 또 화도 많이 나고 또 아쉬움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 잘하려고 또 준비도 하고 바뀌지 않을까. 이 순위, 이 분위기가 또 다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순위도 되고 또 분위기도 더 좋은 분위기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. 네. 일단 부상 당했던 걸 또 재발이 안 되도록 좀 관리도 잘하고 부상을 안 당하고 경기를 출전을 하고 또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팀에 좀 큰 도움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분위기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분위기 또한 저희가 잘 이겨내고 팬분들이 지금 실망하시는 거를 좀 더 빨리 바꿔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고 더 좋은 경기력으로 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저 또한 팀에 빨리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